요새 덥다 했잖아. 띠리릭 전화가 오더래요. 제일 친한 친구야. 어 그래 어쩐 일이고 그랬더만 나 교통사고로 병원에 입원했다 면회 온나. 놀래가 많이 다쳤나? 어디고? 성모병원이다. 알았다. 박카스 한 박스 사가지고 갑니다. 성모병원 가서 환자 중에 김말자씨 면회 왔는데요. 김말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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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팔년 개띵겨. 예예. 화상센터로 가서 화상센터요? 덜컥 겁이 나더래요. 쫓아갔더만 차에 불난 거 아니다. 그러니까 언제 불은 아니다. 와 화상을 입었는데 얘기를 하는데 운전을 하고 가는데 불법 유턴한 차가 앞에서 확 맞더래. 그 이 아줌마가 놀래가 기절을 해본 기야. 그리 상대방 운전수가 내려서 보니까 아줌마가 기절해 있잖아. 그 인공호흡 한다고 차문 열고 내려가 눕혀놓고 인공호흡을 했대요. 그랬더만 고마 아스팔트에 등짝이 다 타가지고 요즘 같은 날씨에 아스팔트에다 그렇게 눕혀놓으면 등짝 다 이가뿐이 돼.